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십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한 식물에서 서로 다른 곳에 달린 잎의 단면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. 일단 한 식물이야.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곳에 달렸대. 자, 그림 딱 보니까 뭐 물어보겠니? 한쪽은 빛이 잘 들어오는 쪽이고요. 한쪽은 빛이 잘 안 들어오는 쪽이죠. 빛이 잘 들어온 쪽에 발달한 잎을 양엽. 그죠? 잎이 두껍지. 그죠? 좀 작은 편이야. 그죠? 양엽. 됐죠? 음엽. 잎이 얇죠? 얇죠? 됐어? 대신에 좀 크죠? 좀 넓죠? 됐어? 이유는요. 양엽은요, 잎이 두꺼워. 특히 요거 울타리 조직 이렇게 세로 된 거 있죠? 그죠? 울타리 조직. 어, 요게 발달해 있죠? 요게 발달해 있으니까 잎이 두꺼운 거야. 세로로 된 게 발달해 있으니까 두껍겠지. 그지? 됐죠? 여기가요, 엽록체가 제일 많아. 광합성이 제일 활발한 거야. 그러면 광합성 잘하니까 잘 살 수 있죠. 그죠? 굳이 잎이 클 필요는 없죠. 그 다음에 요게 발달해 있으니까 엽록체 많으니까 광합성해서 잘 살겠죠. 그죠? 요렇게 적응한 거야. 그죠? 빛의 세기입니다. 빛의, 빛의 세기에 따라 이제, 어, 이제 적응한 거죠. 그죠? 될까? 나는요, 빛이 좀 잘 안 비치는 쪽이야. 안 비치는 쪽이야. 그럼 빛의 양이 모자라겠죠. 광합성이 아주 활발하진 않겠지. 그럼 울타리 조직이 아주 두껍거나 그러진 않겠죠. 대신에 이제 빛이 좀 모자랄 수 있으니까 빛을 좀 넓게, 잎이 좀 넓어져야, 그죠? 잎이 좀 넓어져야, 좀 크다고, 그죠? 얇지만 좀 넓죠. 잎이 좀 넓어져야지 빛을 좀이라도 좀 더 받겠죠. 됐어요? 얘는 두껍고요. 좀 작은 편, 얇고 좀 넓은 편, 그죠? 특히 이거 잘 봅시다. 얇고 넓은 편이야. 되겠니? 괜찮지? 자, 갑니다. 자, 이번에 약한 빛에 적응한 거 음엽이죠? 음엽. 자, 기억 맞고요. 이번에 울타리 조직. 자, 누가 발달돼 있다고? 가가 더 발달돼 있다고, 그죠? 맞는 말. 되겠지? 어, 여기서 뭐가 많다고? 엽록체 많다고. 광합성 잘한다고. 그럼 빛 센 쪽이, 센 쪽이, 그죠? 빛 많이 온 쪽에 발달돼 있겠죠, 그죠? 될까? 되겠지? 자, 이번에 가는 나보다 이거 약한이야. 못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약한 빛을 효율적 흡수? 요거는 음엽 얘기죠. 음엽. 이거는 음엽 얘기입니다. 가가 아니라 나 얘기예요. 나 얘기. 그죠? 틀렸지. 될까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